기차를 오래 타다 보니까 조금 안이한 생각인지 이제 그 동탄에서 내려서 이제 갈아타야 되는데 동탄에서 그냥 기차를 타고 가니까 천안을 거치지 않고 대전으로 바로 가는 기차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대전에서 다시 올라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핀테크라는 걸 하고 있어요. 핀테크가 그냥 단순하게 보시면 이제 금융과 기술이 결합했다, 그 결합했다는 이제 융합적인 용어로 이해하고 계시는데 그게 아니고 제가 이제 핀테크를 한 8년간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핀테크에 대한 재정의를 저희가 이제 다시 정리를 했습니다. 핀테크는 쉽게 얘기하면 이제 돈 버는 기술이에요. 돈 버는 기술인데 자산을 축적하거나 이제 부를 축적하는 기술입니다. 근데 그 기술의 가치는 저희는 이제 블록체인과 신뢰의 기술, 블록체인과 그리고 예측과 맞춤의 기술, 인공지능 이 두 개의 이제 기술적 강점을 바탕으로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제 스타트업들의 혁신적인 아이디어, 이게 스타트업이나 벤처들의 혁신적인 사고와 그 혁신성을 이 세 가지 요소를 반영하는 거죠. 기술적 요소 두 가지와 그 혁신가들의 이제 이노베이터들의 이제 혁신성을 반영해서 돈 버는 기술이 핀테크다. 이렇게 이제 저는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요 핀테크 저희 연합회는 제가 처음에 만든 게 아니고 우리 돌아가신 이제 벤처의 대부이신 카이스트 이민아 교수님과 제가 핀테크 연구를 같이 했고 핀테크 생태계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저희 연합회가 만들어졌다. 먼저 말씀드리고요. 여기서 저렇게 현란한 공연을 펼치고 있는 저런 존재들이 여기 계시는 이제 스타트업들, 혁신성을 가진 바로 혁신가들이죠. 그러니까 혁신은 좀 스릴이 있어야 됩니다. 위험을 감수해야 되죠. 위험이 없는데 스릴이 나올 수 없고 스릴과 위험이 없는데 그 속에서 나온 혁신은 혁신이 아니죠. 그래서 근데 저렇게 현란한 공연을 펼치는 자들이 바로 이제 우리는 진정한 이노베이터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고, 저 이노베이터들이 왜 저렇게 현란한 혁신을 할 수 있느냐? 그 비밀은 바로 밑에 위대한 혁신의 성공의 비밀은 저렇게 넓고 큰 그물망이 있죠.
저 그물망이 바로 혁신의 안전망이에요. 만약에 아무리 현란한 기술력과 이제 현란한 역량을 펼치는 이노베이터를 하더라도 이 튼튼하고 안전한 그물을 없애버리면 저 이노베이터들은 현란한 스릴 있고 현란한 감동적인 그런 이제 연기를 펼칠 수가 없죠. 그런 플레이를 실전에서 해낼 수가 없어요. 왜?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떨어지면 끝이죠. 재도약이 어렵죠. 이 튼튼하고 넓은 그물이 넓어질수록 우리는 재도전을 할 수 있고 반복적인, 그러니까 진짜 진정한 혁신의 그 본질, 가치는 어디서 나오냐면, 이제 이민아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끊임없는 실패, 실패의 중복과 반복을 통해서 나오는 혁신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이다. 그래서 끊임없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스타트업들이 진짜 가치 1조 원의 유니콘을 목표로 하고 IPO까지 빠른 기간 내에 가려면 그만큼 더 저렇게 이제 목숨을 건 이제 저런 플레이를 해야죠. 저런 연습을 과감하게 도전해야 되는데 밑에 재도전할 수 있는 그물이 없다면 할 수 있습니까? 없죠. 근데 저 그물은, 자, 저렇게 플레이어는 작을수록 유리해요. 대기업이 큰 덩치로 어떻게 저런 현란 플레이를 하겠습니까? 그물이 다 없어지겠죠. 빠그러지겠죠. 자, 혁신은 작을수록 유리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민아 교수님은. 그게 혁신의 본질이고요. 그렇지만 그 플레이어가 현란한 플레이어를 펼치려면 이렇게 안전하고 튼튼하고 넓은 그물이 있어야만 재도전을 할 수 있는데 대한민국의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렇게 튼튼한 그물이 없죠. 한번 떨어지면 범법자가 되거나 혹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 신용불량자가 되죠. 그래서 재도전이 안 되죠. 우리나라 개인회생법은 8년입니다. 한번 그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하면 8년이 걸려야 겨우 신용이 회복이 되죠. 핀란드나 영국이나 최근에 이런 혁신가들에게는 1년 안에 빠르게 혁신 회복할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다 만들어놨죠. 실리콘밸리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일자리 창출, 일자리 창출하는데 고품질의 일자리 창출은 질 좋은 스타트업들의 scale-up에서만 만들어진다고 이민아 교수님은 이미 정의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주장하는 미래 핀테크, 미래 비전은 취업이 아니라 창업을 해야 되고 코딩 같은 신기술, 아까 제가 말했듯이 핀테크는 신뢰 기술, 블록체인 기술과 예측과 맞춤의 기술, 인공지능을 통한 코딩 창업 교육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왜 코딩 창업 교육을 해야 되냐? 지금 현재 지역 소멸이 대한민국 심각합니다. 여러 아시아 국가들도 조금 이제 일본 같은 데는 이미 더 빠르게 겪고 있죠. 이유는 급격한 고령화도 있지만은 이제 챗GPT 같은 강한 인공지능이 출현했기 때문에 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어요. 특히 고도의 지적인 그런 역량을 가지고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그런 직업들은 최우선적으로 다 사라질 거예요. 잘하거든요. 지금보다 5년만 지나면 지금의 챗GPT 4보다 100배가 강한 인공지능이 출현됩니다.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잘하죠. 그러니까 급격한 구조개혁을 요구하고 있지만은 정작 아까 우리가 확인했던 저런 혁신의 안전망은 없다. 특히 지역의 청년 인구들이 다 떠나고 있어요, 지역을. 왜? 본인들이 선호하는 디지털 일자리는 다 서울 수도권에만 있잖아요. 지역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서울로 떠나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지역에는 청년들이 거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미래학자 유발 하라리는 이런 얘기를 해요. 그들을 끌어오는 수 있는 방법은 결국은 뭐냐? 이렇게 많은 직업들이 AI에 의해서 이제 사라질 텐데 지금보다 100배 강한 AI가 5년 뒤에 등장하는데 그럼 그때 지역에 있는 청년들도 다 떠나고 고급 직업들도 다 사라지면 그런 국가가 중앙도 지역도 다 소멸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그래서 지역에서는 고민을 했죠. 1차적인 이제 수단을 좋은 기업을 그러면 수도권에 있는 기업을 유치해보자. 청년들이 지역의 청년들이 선호하는 그런 디지털 아주 좋은 기업들을 수도권에 있는 기업을 유치해보자. 그들이 왜 그런 네이버, 카카오, 토스 같은 회사들이 왜 지역으로 갑니까? 서울에서 경쟁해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특히 글로벌로 나가야 될 그런 기업들이 지역에 왜 옵니까? 지역에 그들이 오려면요, 뭐가 있어야 되냐면 확실하게 그들에게 예타를 한 몇 조짜리 따와가지고 지금 광주처럼 인공지능 예산으로 <laughs> 1조를 가져와서 그냥 묻지마 막 몇백억씩 주면 그냥 이제 일단 그럼 지역으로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 하고 이제 R&D 한답시고 해가지고 이제 올 수는 있겠죠. 그건 일시적으로. 근데 본질은 아니죠. 지역으로 진짜 와야 된다면 네이버, 카카오 같은 그런 메이저들이 지역 디지털 기업들이 지역으로 와야 된다면 그 지역에 먼저 우수한 인재나 스타트업들이 풍부하게 있어야 돼요. 그래요. 그 스타트업들 한 200, 300개를 보고 그 그 인공지능 관련된 전문 기업들, 뭐 블록체인이나 인공지능 전문 스타트업들이나 인재들이 적어도 한 몇천 명 정도는 지역에 모여 있으면, 그러면 이제 또 내려가야 될 본질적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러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오죠. 미국에서도 오고 중국에서도 그 인재를 보고 오는 거죠. 그래서 지역이 사람이 있어야죠. 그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유발 하라리는 해법을 지금 단순하게 정부는 그렇게 생각해요. 유럽식으로 이제 해법을 찾자. 유럽의 이제 선진국 국가들이 어떤 식으로 했냐. 기본소득을 주거든. 근데 기본소득은 해법이 안 되는 거예요. 기본소득보다 교육을 시키라고 돼 있습니다. 새로운 경제체제가 바뀌면 그 바뀐 경제체제, 고도의 디지털 인공지능을 관리하는 administrator, 인공지능을 관리하고 새로운 거짓말을 잘하는 이 챗GPT 인공지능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도록 만드느냐. 그리고 <clears throat> 위변조가 아주 쉬워져요. 그 위변조가 쉬워지고 해킹도 쉬워지는 이 인공지능을 어떻게 이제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도록 그 관리하는 정점에 있는 사람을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키우는 기본소득보다 나은 해법은 교육이라고 이렇게 위대한 강연인가 뭐 위대한 수업 저 EBS에서 저렇게 얘기를 하는데 맞아요. 얘기가. 자, 그러면 지역에 우리가 어떻게 인재를 키우고 어떻게 정말로 지역을 그 인공지능 인재들의 메카로 만들 것이냐. 이게 우리가 이제 고민해야 될 정말 진정한 과제다. 저는 그렇게 얘기 드리고 싶고, 하나의 수단으로 저는 이제 인공지능, 최근에 나온 인공지능은 이제 생성 AI죠. 그래서 이제 generative AI 관련된 Gen AI의 해커톤을 한번 지역에서 끊임없이 인재들을 키우기 위한 해커톤을 추진해야 된다. 이 해커톤에 이제 시장배 상금도 걸어놓고 대학교 총장님들 총장배도 걸어놓고 세무서장님 세무서장배 걸어가지고 골프배는 많이 걸잖아요. 골프 활성화되는 거 간단해요. 그냥 뭐 금액 딱 상금 걸어놓고 계속 골프 치자면 온 데서 다 오잖아요. 온 CEO들 모이지 말아도 그때는 다 모입니다. 보니까. 자, 우리들의 디지털 인재, 우리 지역의 청년들을 살리고 지역을 소멸시키지 않는 것이 곧 국가를 회생시키는 길입니다. 그렇다면 지역의 중요한 그래도 기본 지역의 산업의 중심을 잡고 지역에서 지역을 소멸되지 않도록 막아야 될 그런 책임 있는 분들, 지역 세무서장님, 지역 중기청장님, 지역의 테크노파크 원장님, 그리고 지역 시장님, 뭐 많이 안 걸어도 됩니다. 한 돈 100만 원, 1000만 원 그거 딱 걸어놓고 아시아 전체, 국내 아시아에 홍보하는 거예요. 우리 천안 아산에서는 백석대, 뭐 상명대, 단국대에서 매월 해커톤 대회를 예선전부터 하는 거죠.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 이런 Gen AI의 해커톤을 하자. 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시작을 하면 지금 정부도 밀어주려고 해요. 왜냐? 앞으로 5년 안에 최소한 AI 인재를 20만 명이 필요한데 현재 대한민국 AI 코딩 인재는 겨우 3천 명밖에 안 됩니다. 언제 20만을 만듭니까? 자, 그래서 국정과제 81번 과제가 뭐냐? 디지털 인재 100만 양성이라고 슬로건을 걸어놨는데 누가 이 100만을 어떻게 양성을 합니까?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격차가 한 60만 정도 이번 정부 안에 과연 100만이 만들어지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한 60만 정도가 갭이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예산은 있습니다. 예산은 있는데 그 예산을 소모시킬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특정 지능을, 이 강한 인공지능을 특정 세력이나 특정 국가나 특정 기업이나 특정 집단이 독점하면 안 돼요. 독점을 하는 순간 그 국가는 이제 엄청난 불행이 시작되는 거예요. 지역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민주화시키느냐. 지능을 민주화시켜야 되고 이 오픈 인공지능의 위협을 대비할 수 있는 신뢰 인공지능의 인재들을, 트러스트 인공지능 인재들을 우리는 빨리 키워야 됩니다. 5년 안에 최소 20만에서 60만을 키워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인공지능 강국으로 미국, 중국과 대등한 위치에서 갈 수 있다. 그리고 지역 소멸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이제 Golang이라는 언어를 주로 사용하는 이제 Golang 개발자예요. 이 Go라는 언어는 이제 구글이 개발한 겁니다. Bard AI의 핵심 기술이에요. Bard AI를 앞으로 아직 국내에는 출시하고 있지 않지만 새로운 이제 Bard AI 구글이 개발한 이제 챗GPT에 대응하는 챗GPT 4보다 Bard AI가 실제 성능적으로 팩트 AI로서 더 강하다는 기술적 의견이 훨씬 지배적입니다. 왜냐하면 구글은 MS보다 더 일찍 알파고를 출시했고 신경망 기술인 챗GPT의 핵심 기술이 바로 이제 generative도 있지만은 뒤에 transformer, GPT의 T가 이제 transformer는 신경망 딥러닝 기술입니다. 그 딥러닝 기술의 정점의 기술이 바로 알파고부터 시작된 거죠. 그래서 작년에 이미 출시를 했죠. 챗GPT보다 훨씬 강한 람다 AI를 구글이 이미 출시를 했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미국과 영국만 서비스하고 있어요. 그 안에 세부적인 내막은 어느 정도 제가 알고 있지만 아직 공개해서는 안 될 너무나 강력한 기술이기 때문에 주로 이제 국방에서 쓰이거나 이제 이런 데서 사용해야 되는데 국가 정책 입안을 이제 바꿀 수도 있는 이제 그런 중대한 기술이 민간에 나올 때는 이제 그 기능들이 해제돼야 됩니다. 근데 이제 신경망 기술이라는 게 한 부분을 이제 <clears throat> 독을 주입해서 신경을 끊으면 그 신경이 이제 다른 부분까지 다 연결이 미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상당한 이제 문제점이 있어요. 실제 챗GPT 같은 기술의 핵심 엔진 기술은 LLM 엔진이라고 해서 거대한 언어 모델인데 여기에는 이제 5조 개의 문서와 5조 개의 문서 같으면 3000년 전에 상형 문자부터 해서 지금 지구상에 존재하는 웹상에 떠도는 모든 문서들은 다 학습이 돼 있는 거예요. 그 5조 개의 문서와 3천억 개의 단어가 학습이 돼 있는데 모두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 연결돼 있는데 어느 특정 부분을 제거를 하면 나머지 엉뚱한 데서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지금 우리가 챗GPT에 단순한 질문을 했을 때 꺼내놓는 답들이 왜 이렇게 답들이 나왔는지 사실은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매개 변수가 수조 개가 달하고 그 수조 개의 매개 변수에서 어디에 가중치를 줘서 이런 답이 나왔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Explain AI라고 해서 이제 그런 결과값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결과값이 도출됐는지에 대한 설명하는 AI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바로 Trust AI라는 거고요. 그거는 이제 AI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러한 이제 Explain AI를 만들어내는데 어떤 그 지금 현재 챗GPT는 전부 거의 90% 이상이 파이썬이라는 언어로 이제 91년도에 만들어진 파이썬이라는 언어로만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이 챗GPT로 이제 코드 생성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코딩 짜는 코드 있죠. 근데 주로 저수준 언어 코드는 생성을 잘 못해요. C나 이제 C++ 같은 이제 기계를 제어하는 저수준 언어들은 생성이 자꾸 에러가 나고 이제 오류가 많이 나옵니다. 이유는 해킹의 시도에 취약하기 때문에 GPT에서 의도적으로 C, C++ 프로그램을 이제 혹시 이제 해킹에 대한 공격일까 해서 자꾸 이렇게 토해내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구글이 만든 Golang입니다. 이 Golang을 쓰는 기업들이에요. 보시면 우버, 트위터, 그 다음 넷플릭스, AI 영상, 넷플릭스, 페이스북, 메타, 그 다음에 실제 아마존 클라우드의 deploy 서비스는 전부 Golang으로 하고 있습니다. 최신 기술이에요. 이제 나온 지 한 10년 됐습니다. 자바가 95년도에 이제 제임스 고슬링이 처음 만들었죠. 그리고 이제 91년도에 파이썬은 이제 네덜란드 대학원생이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에 이제 자기가 심심해서 만들었다고 이제 그런 일화가 있더라고요. 자, 이 Golang은 아주 빠른 기술입니다. 이제 앞으로 저는 5년 안에 파이썬을 대체할 기술로 보고 있습니다. 자, Golang을 개발한 세계 최고의 현존하는 이제 개발자들이에요. 이 사람은 여러분들 C 언어 잘 아시죠? C 언어. 자, C 언어 앞에는 B 언어가 있었고요. B 언어 앞에는 A 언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B 언어를 개발하고 C 언어 개발에 참여했던 켄 톰슨이 바로 이제 어플리케이션 파트를 이제 패키지들을 만들어냈고, 롭 파이크는 이제 유닉스를 이제 실질적으로 엔진을 개발한 이제 네트워크 전문 개발자고요. 로버트 그리즈머는 전 세계 40억 인구가 쓰는 웹 브라우저가 뭡니까? 크롬이죠. 크롬의 핵심 엔진 V9 엔진을 개발한 사람이 로버트 그리즈머입니다. 이 세 사람이 자기 역할별로 해서 Golang을 특수 설계한, Golang은 그 상태의 기능을 종속시키지 않는, 우리가 보통 현대 언어들은 다 OOP라고 해서 이제 object coding을 하죠. Object Oriented Programming인데 Beyond OOP라고 해요. 이 Golang을. 그리고 이제 functional language라고도 합니다. 함수 언어라고 해요. 이 함수 언어가 이제는 상당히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Golang은 이러한 이제 연결 플랫폼에 모두 동작합니다. 다 언어별로 이제 제약이 있지만 Golang은 모두 동작을 하고요. 그 이유는 이렇게 이제 functional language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이런 기술을 가지고 우리는 새로운 trust AI를 좀 더 trust하게 바꾸는데 만들 수 있는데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는 코딩을 통해서 이 죽음의 계곡과 다인의 바다를 넘어가는 코딩 교육을 통해서 단번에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이제 창업, 코딩 창업 방법론을 우리는 이제 모색해야 되고, 그러려면 교육의 본질도 바꿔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하는 방식은 이제 해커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이제 그 고안한 Trust AI의 커리큘럼입니다. 커리큘럼인데 우선 챗봇을 먼저 만들고 Golang 서버를 구축해서 강력한 Golang 서버 기반의 챗봇을 개발하고 그것을 저렇게 국내 KoGPT, 이제 한글 언어학습이 잘 돼 있는 카카오 개발한 KoGPT framework를 이용해서 LLM과 연동시키는, 그리고 그 뒤에 Llama 같은 이제 페이스북이 개발한, 이제 메타가 개발한 LLM 엔진 Llama 등과 이제 연동시키는 그런 courseware로 설계가 돼 있고요. Golang의 서버 구조인데 되게 쉽고 간단하게 돼 있어요. 자, 이런 이제 사실 자연어 처리 머신러닝에서 제일 핵심 기술은 이제 인공지능의 핵심 기술은 머신러닝 딥러닝이죠. 딥러닝에서도 중요한 거는 그 자연어 처리인데 이 자연어 처리의 핵심 기술은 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의 의미에서 데이터 덩어리가 있으면 그 데이터 뭉치에서 특정 값을, 특정 단어를 추출해내는 거, 특정 형태소를 바로바로 추출하고 바로 연결하는 건데 그 추출하는 parsing이라고도 하죠. 이제 추출하는 그것이 정확해야 됩니다. 아주 정교하게 미세하게 추출을 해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LLM에서 그런 작업들을 미세 조정, fine tuning이라고 하죠. 이제 그런 작업들이 용이해야 되는데 그런 것을 지원하는 라이브러리가 있어야 돼요. 저런 수단이 있어야 됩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이제 머신러닝 인공지능 개발하면 TensorFlow라는 tool을 가지고 개발을 많이 해요. 그 TensorFlow는 define and run이라고 해서 먼저 thread 같은 이제 동기 프로그램을 쫙 돌리고 난 뒤에 그때 데이터를 하나씩 하나씩 넣는 방식이에요. 상당히 비직관적이고 유연성은 있는데 난이도가 우리가 개발할 때 상당한 난이도를 가져야 되고 그리고 느리고 오류가 많고요. 하드웨어가 엄청나야 됩니다. 노트북에서는 작업이 안 돼요. Scikit-learn 같은 라이브러리 하나 설치하고 pandas, NumPy 함수 하나 설치하는데 몇십 기가씩 이렇게 먹기 때문에 노트북에서는 동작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대안으로 나온 게 바로 PyTorch죠. 이미지를 엄청난 대용량 이미지를 분산화해서 GPU, CPU가 아니라 이제 GPU를 동시에 쓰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우리가 온라인 게임 할 때, 3D 게임 할 때 이제 GPU가 좋아야 된다 그러죠. 그래서 그래픽 카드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분산화시켜서 이제 define and run이 아니라 define by run 방식으로 실시간으로 이제 직관적으로 코딩을 하면 바로 시각화해주는 그런 기술이 PyTorch입니다. 그래서 이제 PyTorch에 MS가 Caffe2라는 tool을 병합을 시켜가지고 PyTorch가 현존하는 이제 분산 딥러닝 방식에서 가장 최신의 기술이에요. 근데 이것도 하드웨어 자산이 이제 GPU를 많이 쓰죠. 소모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조금 느려요. 얼굴 인식할 때도 보면 느린데 Golang은 새로운 Gotorch라는 소프트웨어적, 하드웨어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적으로 재정의해서 기술을 개선시켰습니다. 그 기술이 바로 Gotorch고 GoMind, 기타 저렇게 GoML, GoGA라는 이제 저널 라이브러리들을 제공해서 연산정의와 값 초기화가 동시 학습 처리되는 방식으로 기술적 개선이 최신의 기술입니다. 작년 12월인가 저 라이브러리가 Git에 이제 GitHub에 이제 최초로 올라왔죠. 자, 그래서 결론 마지막으로 저희가 하자고 말씀드린 거는 이왕에 이렇게 어려운 자리에 이렇게 모였으면 이렇게 한번 모이기가 어렵잖아요. 각 생태계의 주체들이시잖아요. 산, 학, 관, 연, 뭐 언론은 모르겠습니다. 저 언론까지 하면 이런 분들이 이런 훌륭한 자리에 다 모였으면 뭘 해야 되겠냐. 저는 감히 이런 얘기를 드립니다. 여러분께 이렇게 모이기 어려운데 Trust Open AI 이 자리에서 포럼 협의체를 만드셔서 바로 이 생태계 대한민국을 살리고 지방 소멸을 막고 청년들의 디지털 일자리를 창출해내는 바로 Trust Open AI 포럼을 먼저 구축을 해서 이제 그 다음 단계에 코딩 학습도 하고 기타 해커톤도 준비하고 이런 이제 일들을 만들어가는 게 의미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제안을 해봅니다. 이상입니다.